오는데 예뻐. 여보, 이거 봐봐. 너무 예쁘잖아. 이야, 비 오는데 너무 예쁘다. 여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예쁘지? 너무 예쁘지? 와, 이게 꽃 속에 꽃이.
이게 날씨 화수가 좋아가지고 딱 추천인데.
와, 백일홍 꽃이 너무 예뻐요. 보세요. 코스모스처럼 예쁜 꽃들이 있는데 꽃 속에 또 꽃이.
야, 오, 몇 겹이 있어.
이제 이렇게 예쁘죠? 와, 한 겹, 두 겹, 세 겹.
몇 겹이.
와, 요렇게 보니까 또 더 예쁘고. 와, 근데 꽃 모양이 다 달라요. 요것도 예쁘고. 와, 예쁘다. 이거 심어서 키워야겠다. 요것도 폈는데도 또 예쁘고.
요거,
그래요? 그건 색깔이 조금 젖는 것 같잖아요. 요게 지금 예쁜데, 요게 예쁜데, 요게 더 예쁘기도 한 것 같아요. 막 피고 있는 게 예뻐요. 막 진하게, 아주 작게, 요런 것들이 더 귀엽기도 하죠. 이렇게 아주 하나둘 피어나고 있는 거. 백일홍이 피어서 100일 동안 간다고 해서 백일홍이라고 한다는데, 이 백일홍이 100일 갈까요? 지금 비가 막 와요. 그래서 박주가리를 따가지고 내려오다가 백일홍이 너무 예뻐서, 와, 요것도 예쁘고, 그쵸? 보면 볼수록 예뻐요. 보면 볼수록 예쁜 백일홍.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비를 맞으니까 꽃이 더 선명하고 예쁘네요. 그쵸? 아, 여기도 박주가리처럼 있는데 요거를 모양을 잘 찍으면 예쁘게 찍을 수가 있는데, 요렇게 찍으면 더 예쁘죠?
아, 예쁘네.
예, 요렇게.
이야, 이게
와, 예. 꽃 속에 꽃.
백일홍이라고.
네.
세상에.
이게 진짜 백일홍이고요. 그 배롱나무 보고도 사람들이 백일홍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백일홍 맞네.
네네, 맞아요. 근데 엄청 예뻐요. 근데 얘가 그래도 오래 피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주 예뻐가지고 점점 오래 보고 있어도 예뻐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나태주 시인의 시 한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지 않아도 예쁘다. 오래 보지 않아도 예쁘다. 너도 더 그렇다. 예. 예쁜 꽃 감상하시면서 행복한 저녁 되세요.